그렇게 하시면요, 시합 나가서요 메달 못 따요. 그래서 상체 숙이면서 짧게 하는 거야. 한번 해보자. 할게. 선생님이 할게. 자, 가자. 에이, 숙이라고 나만 숙이면 안 되잖아. 숙이면서 하는 거야. 자, 그렇게 하는 거야. 알았지? 자, 우리 유치부 들어보세요. 나 시켜야 되니까 차렷. 다시 열중 샷. 자, 우리 유치원 되게 떠들 줄 알았는데 명상할 때 조용히 동작 잘하죠? 어? 못했어요? 그러면은요, 박수도 많이 쳐주고 하세요. 우리 유치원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잘했네요. 자, 우리 유치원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! 자, 그만 앉으세요. 어, 얌전히 잘 앉아있구나. 어.